안녕하십니까, 지가입니다. 오늘은 높따란 알아볼게요. 높따란, 높다랗다. 이게 맞죠? 높다란이 아니죠. 높다란. 다라타라는 말이 있습니다. 다라타. 꽤 뭐뭐하다. 커다랗다. 그쵸? 또 뭐 있죠? 기다랗다. 기다랗다. 좁다랗다. 꽤 좁다. 기다랗다. 꽤 길다. 커다랗다. 꽤 크다. 깊다랗다. 꽤 깊다. 원래 기본은 다라타예요. 그래서 당연히 다란이 맞죠. 근데 이걸 왜 했냐면 우리 전 시간에 짤따란을 배웠어요. 짤따란. 짤따란 배웠어요. 짤따란. 짤따란을 배웠습니다. 짤따란이죠. 꽤 짧다는 뜻이요. 이거는 짤따라타죠. 짤따라타. 이건 딸을 쓰네요. 왜요? 원래는 짧이게 뭐냐? 짧다해서 비읍이 요로 붙으면서 따가 된 거죠. 리을 비읍이 비읍이 요로 붙으면서 따가 된 거예요. 이런 단어도 몇 개 있죠. 넓은 거, 넓다라타 이렇게 가겠죠. 원래는 이거니까. 또 뭐가 있을까요? 얇은 것도 있잖아요. 얇은 거. 이것도 얇다라타. 얇은 거. 그쵸? 짧은 거. 짧고 넓고 얇은 거는 따를 써줍니다. 그죠? 비읍이 여기로 가는 거예요. 발음이. 기본은 다라타인데 요 리을 비읍은 요런 식으로 흘러간다. 요거는 뭐 한번 보면은 누구나 외울 수 있겠죠. 뭐 특별하게 외울 방법 필요 있어요? 없어요? 없어요. 그냥 한번 보면 누구나 다 기억하는 IQ 80도 기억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요. 뭐 81은 기억 못할 수도 있어. 82까지 그래. 하지만 83부터는 이거 무조건 그냥 한번 보면 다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. 안녕.